오늘은 전래동화 박박 박세기를 제주어로 골아보젠 허염수다. 배경은 제주 민속촌이우다. 옛날 어느 모실에 하루방하고 할망이 조미지게 살고 있었수다. 어느 허루날 밤 하루방과 할망이 쿨쿨 자고 이신디 도둑이 솔짝솔짝 들어왔수다. 고작 할 만한 거 어디 이신고? 도둑이 하간들이 베리명 상방 울타리에 올라가나 삐거덕 삐거덕 소리가 나불었수다. 그 소리에 좀기 붉은 할망이 우들랑이 일어나 하루방을 깨왔수다. 하루방, 일어랑 봅소. 무신 소리가 들어점수다. 쥐가 돌아댕기는 거 닮은디. 그 주룩 곤는 말에 도둑은 주물락허연 찍찍 쥐니 소리를 냈수다. 아구게, 쥐니 소린 아닌 거 담수다. 괴민 고냉이 소린가? 도둑은 걸릴카부된 제기 야 야옹 고냉이 소리를 냈수다. 그 이상하다. 고냉이 소리도 아닌 거 닮은디. 개민 개짖구는 소린가? 도둑은 화로 댕기멍 상방 알탈에 고바둠서 멍멍 개 짖는 소리를 냈수다. 아니, 개 짖구는 소리도 아니우다. 개민 송애기 소리일 거요. 음메 음메. 아니우다. 송애기 소리로는 조금 이상하우다. 기, 코끼리 소리인가? 코끼리를 한 번도 베린 적이 어신 도둑은 어덩하여사 좋을지 몰라내 소뭇 당황하였수다. 코코 끼리끼리 코끼리, 코코 끼리끼리 코끼리. 어머 땅아리, 저건 무신 소리라. 하루방, 혼자 일어랑 봅소. 제기제기 나강 봅소. 알았어게, 알았어. 에헴. 하루방이 구들에서 나오난 도둑은 후다닥 정지로 튀어갔수다. 큰일 났죠. 어디로 고불코? 귀눈이 왁왁 하여분 도둑은 물왕 소급으로 확 들어강 박세기를 엎어섰수다. 그때사 하루방이 어슬렁 어슬렁 정지로 들어왔수다. 에헴, 어디 볼카. 아무것도 없신디. 박세기가 낸 소리인가?
박박 박세기, 박박 박세기. 아하, 박세기 소리라신게. 하루방이 씩 웃으면 구들들에 들어가난 도둑은 휴 한숨을 쉬며 제기제기 도망쳤댄 허염수다.